제가 책임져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확고하게 책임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배우 김부선 씨와
말씀 중에 책임질 부분이 있다면 책임을 지겠다 이런 말씀하셨어요.
어떤 책임이요? 아, 저는 그런 얘기 한 일 없는데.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 이라는 가정에서 말한 얘기 없습니다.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가 봐요. 더 이상 하지 마. 안 돼. 엉뚱한 질문을 자꾸 해서 안 돼. 약속을 하기 때문에 다 취소해. 저희 효도 인터뷰하자고 딴 얘기하면 내가 끊어버릴 거야. 네, 내가 끊어버릴 네.
막판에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셨어요. 앞으로 도지사가 되시면 네,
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잘 안 들리는데요. 아, 네, 네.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, 네, 앞으로.
고맙습니다. 네.
먹고 사는 문제도 힘들고 그냥 말씀도 좀 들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.
정부와 의료계의 갈등이 돼서 침묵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
그렇지는 않은데 어떻게 볼 수 있습니다.
<laughs> 첫째는 정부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고요.
네.
국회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의 책임도 크다.
네, 맞습니다.
정부의 책임만 계속 돌리는 것만 갖고는 문제 해결이 안 된다.
네,
그런 면에서 좀 적극적으로
알겠습니다.
여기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재명 대표는 보통 사람이 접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. 상식으로 사는 사람이 그와 함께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. 이재명 대표도 대단한 분이지만 그 주위에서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도 동일할 것 같습니다. 본인이 말한 것을 표정도 변하지 않고 당당하게 아니요. 언제요? 많은 증거가 그와 함께하고 있는데도 너무 당당해서 모든 사람들의 입을 막아버리는 능란한 언변. 본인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안 들린다는 연기를 하며 끊을 수 있는 능력 유유. 그래도 불교계의 가장 큰 어른을 국회로 초대해 자기 선전을 하려는 대상으로 삼았는데 법륜 스님께서 직선적으로 하는 말을 들으며 3분도 지나지 않아 잘라버리는 그의 담대함. 성남시장 때 저지른 수많은 비리, 그리고 도지사가 되고 나서 하늘과 닿은 그의 언행. 그가 정말로 대통령이 된다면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로 끌고 가고도 남을 능력자인 것을 알아 두렵습니다. 이재명이 도지사가 된 후에 기자회견했던 영상입니다. 이런 많은 증거들이 많은데도 너무 당당히 그의 영향력을 뻗쳐가는 이재명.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저 사람이 대통령감으로 보이시나요? 그 사나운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이재명 대표 앞에서는 순한 양으로 만들어버리는 그의 장악력이 두렵다 못해 무섭습니다.